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2023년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2024년을 새롭게 맞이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지금 내 몸에 어느 것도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건강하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생활에 어려움이 있지만 언제나 옆에서 힘주시고 살아갈 용기를 주시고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살면서 힘들다고 느끼고 구석까지 몰렸다고 생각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저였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으로 삼으시고 저의 손을 놓지 않으신 주의 은혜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갈 길이 보이지 않고 무얼 해야 잘 하는 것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숨 쉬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글 쓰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걷는 것, 뛰는 것, 이 모든 것에 불편함 없이 살아갈 수 있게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2024년은 진심을 다해 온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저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세요. 한 발 한 발 주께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까지처럼 저의 잡은 손을 놓지 마시고 저를 이끌어 주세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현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육신의 눈이 아닌 영의 눈을 뜨고 깨닫게 해주세요. 찰나의 부딪힘에 무너지는 이 종이 같은 믿음을 더 굳세고 강경하게 해주세요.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서 내가 나아갈 길을 제대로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새로 시작된 2024년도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제가 아주 잘 살아낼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말씀 들어주실 줄 믿사오며 온전한 마음을 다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